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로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안녕하세요. 큐티나누는 목사 안상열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을 통해서 가리어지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없는 죄인에게 주어진 또 다른 하나님의 의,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죄인을 대신해 십자가에서 화목제사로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주신 예수님을 믿는 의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주어지는 의는 우리 인생들의 행위와는 전혀 관계가 없이 그저 하나님의 은혜로 차별 없이 주어지는 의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계속해서 유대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들어 이 믿음의 의에 대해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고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의는 아브라함의 행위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공의로 여기시고, 이러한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거저 얻는 의를 다윗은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칠, 팔 절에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렇습니다. 죄가 가리어지는 복을 받는 사람들은 복됩니다.
영화 Enemy of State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제작된 영화로 국내외 미국의 적을 감시하기 위한 실시간 전방위적인 감정 및 정보 접근을 허용하는 정보감찰법이 결국 자유를 표상하는 미국의 가장 큰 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몇 년 뒤 프리즘 폭로 사건 때문에 이것이 현실이 되었으며 이천십육 년 한국에서 테러 방지법 논란으로 다시 재조명되기도 하였던 영화입니다. 실시간으로 나의 모든 정보가 공개 된다. 이천십구 년 현재 우리나라의 씨씨티비 개수는 백십사만 팔천칠백칠십 개입니다. 이것은 공공기관에서 운영하는 숫자에만 불과합니다. 사설 및 자동차용 블랙박스까지 합친다면 정말 씨씨티비의 왕국이라 불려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어떤 범죄가 발생하면 경찰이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이 씨씨티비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씨씨티비에 기록되고 있는 현실이죠. 이러한 무분별한 개인정보의 공유는 앞서 말씀드린 범죄자 검거에 매우 도움이 되긴 합니다만 개인의 자유와 사생활을 침해한다는 논란이 끊임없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너무나도 신경 쓰이고 두려운 상황일 뿐만 아니라 누군가에는 소름 끼칠 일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씨씨티비도 우리를 보고 있지만 하나님의 씨씨티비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 앞에서 우리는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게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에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이 하나님의 씨씨티비 앞에서 우리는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더러운 죄성을 속속들이 보고 알고 계신다고 할 때에 우리는 독안에 든 쥐꼴을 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 죄가 가리어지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칠, 팔 절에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렇습니다. 죄가 가려지는 복을 받는 사람들은 복됩니다. 이 가려지는 복은 입혀주시는 복이며 또한 덮어주시는 복입니다. 범죄한 아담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신 하나님, 술 취한 노아에게 아들들의 옷으로 덮어주신 하나님, 남편 잃은 이방 여인 룻에게 보아스의 옷자락으로 덮어주신 하나님, 오늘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 가려주시는 하나님.
몇 년 전 교계에서 귀하게 쓰임을 받고 계신 목사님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 안 목사님, 가려지는 복을 받는 게 정말 복됩니다. 제가 하나님께로부터 가려짐을 받지 못했다면 어찌 이렇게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려주셔서 이렇게 있는 것이지요. 가려짐을 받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가려지는 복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우리의 행위들이 하나님 앞에서 가려지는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가려진 예수님의 등 뒤에서 우리는 한숨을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은혜로 주어지는 이 가려지는 복을 기억하고 내가 가려졌기에 이렇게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과 기도. 첫 번째로, 만약 내 죄가 공개된다면 그때도 나는 다른 사람을 비난할 수 있겠는가? 두 번째로, 나는 가려지는 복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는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에 의해 도달할 수 없는 죄인을 그 은혜로 믿음으로 거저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특히 가려지는 복에 대해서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려주시지 않았다면 누가 감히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가려주시지 않았다면 어찌 숨 쉴 수 있겠습니까? 내 죄가 진홍같이 붉은데 주님께서 가려주셨고, 내 죄가 칠흑같이 검은데 주님 옷으로 입히시고 덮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저를 가려주셨으니 가림을 받은 자로서 저도 가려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세상이 서로서로 가려주는 공동체로 거듭나게 해 주시옵소서. 불법을 사해 주시고 죄를 가려주시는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